수련회 재밌는데.
아늑하네. 여러분 눈을 감아보세요. 그리고
근데 지금 다, 대부분 침대에 누워서 듣고 계실 거야.
맞아요.
눈앞에 빨강색을 그려보세요.
왜 빨간색이죠?
왜 빨간색이어야 돼?
<laughs>
약간 섬뜩한데요?
그러고 가장 무서, 무서웠던 꿈을 꾸세요.
야, 왜 그래?
야, 왜 그래?
여러분 아마 지금 불 끄고 보신 분 많을 거예요.
네. 이 침대에 누워서.
침대 밑에를 봐보세요.
<laughs> 아, 우리 무서운 얘기 할래 지금?
여러분. <laughs>
아니?
네.
여러분.
그럼 나 갈게 먼저.
더비 근데 저 뒤에 있는 거 뭐예요? <laughs> 더비 뒤에 있는 거 뭐예요?
저희가 브이앱을 끄는 순간
더비는
아니, 아니 브이앱은 꺼지지 않아요.
혼자, 혼자이겠죠? 아니, 둘이에요.
아니요, 제가 본 거 있어요. 혼자일 때 너무 외롭잖아.
네.
근데 혼자가 아니라고 생각을 하래.
그럼 둘이야?
그럼 누구랑 같이 있겠어요?
누구랑 같이 있는데요? 아,
아니 그러니까 혼자 막 우울하잖아.
아, 외롭다, 왜 막 외롭거나 지치고 막 우울할 때는
우울하고 이럴 때.
근데 그게 무서운 건 아니잖아.
그쵸? 그냥 그렇게.
그러면 좀, 좀 훈훈한 귀신인데 그러면?
근데 이거 갑자기 노래가 무섭네? 뭐야?
어?
노래 원래 슬픈 거 아니었는데 왜?
저걸 좀 마이너로 바꿔봐.
떠나요 둘이서 모든 걸 버리고.
빨간색 없어, 빨간색.
안 돼, 더워.
이게 메인.
메인이야 그거?
어, 선우 무서워.
어, 저,
무서운데?
<laughs> 선우 눈 진짜 크다?
저 눈 크게 뜨면 진짜 무서워요.
<laughs> 진짜 무서워.
근데 무섭죠?
어, 더 크게 떠봐.
어? 뭐라고?
더 크게 떠봐. <laughs> 앞머리 살짝 치워봐.
일단 에릭이 없는 관계로 <laughs> 여기서 마치
네. 오늘은
와, 나 눈, 눈 크게 뜨니까 너무 무섭다.
그러니까.
다, 다 확 들어와.
아니, 화면 파란색 말고 다른 걸로.
빨간색으로 바꾸세요.
아니에요.
아니 그거 그냥 어.
아, 이렇게.
왜냐면 더비 무섭다고 해서.
이렇게.
여러분 다 장난이었고.
네, 오랜만에
네, 너무 무서워하지 말고.
이렇게 오늘 재밌었습니다.
오늘도 고생했고, 우리 더비 머리 감을 때,
머리 감을 때 거울을 상상해 보세요.
네, 머리 감을 때
근데 나 그럴 때마다 숙여서 안 감고 뒤로 감는다?
나도. <laughs>
<laughs> 그 뭔지 알...
뒤로 감으면 안 된다 했는데?
나는 그냥 눈 뜨고.
아, 맞아.
나도 눈에 다 들어가는데 모기로 그냥 눈 뜨고.
<laughs> 맞아, 맞아, 맞아. 무서워갖고.
어, 절대로 눈 안 감아.
근데 이건 다들 똑같나 봐요, 여러분.
알았어, 무슨 얘기 그만 안 끝나잖아.
여러분 주연 씨래요. 박수. 저희는 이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뻔했어.
미안 더비, 무서운 게 해놓고 가버렸네.
여러분 다 행복한 꿈 꾸세요. 안녕. 안녕.